매력적인 이성을 만나거나 누군가에게 호감을 사고 싶을 때 그에게 끊임없이 찬사를 늘어놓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사실 그건 생각처럼 효과가 없습니다. 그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. 심리학자 에론슨과 린다는 미네소타 대학에서 이런 실험을 했죠. 여학생 80명에게 남들이 자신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것을 엿듣게 한 겁니다. 당연히 나에 대해 뭐라고 뒷담화를 했느냐에 따라 그 사람에 대한 호감도가 달라지겠죠? 자, 그들이 뭐라고 하는지 엿들어 볼까요? 첫 번째 사람은 계속 칭찬합니다. 걔는 지적이야. 말도 잘해. 그리고 인상도 참 좋아. 두 번째 사람은 계속 나쁜 말만 합니다. 아는 것도 없고 잘난 척하고 말이야. 말주변도 없어. 엿듣다 보면 화가 날 정도죠. 세 번째 사람은 처음엔 부정적인 뒷담화를 하더니 나중에 칭찬하는 말로 마무리를 합니다. 네 번째 사람은 반대죠. 처음엔 칭찬하는 듯 하더니 나중에는 비난으로 끝을 내는 겁니다. 자, 여러분이라면 여러분 몰래 뒷담화를 한 이 네 사람 중 누가 가장 좋고 누가 가장 싫을까요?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칭찬만 했던 첫 번째 사람이 가장 좋으신가요? 실험 결과 그건 아니었습니다. 사람들은 처음엔 부정적인 말로 시작하지만 나중에 칭찬으로 끝낸 세 번째 사람을 가장 좋아했습니다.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? 좋은 말도 자꾸 들으면 식상하듯이 칭찬도 반복되면 그 효과가 급격히 줄어듭니다. 신빙성도 떨어지죠. 그럼 가장 싫어했던 사람은 누굴까요? 계속 나쁜 말만 한 사람일까요? 아닙니다. 처음엔 칭찬으로 잘 나가다가 비난으로 마무리를 짓는 사람입니다. 김대리, 이번에 실적을 많이 올렸군. 그런데 말이야, 도대체 이 보고서는 왜 이 모양이야? 잘 나가다가 끝에 가서 사람을 좌절시키는 상사, 다들 경험해 보셨죠? 칭찬 뒤에 토를 달면 뿌듯하다가도 갑자기 기분이 나빠집니다. 왜 그럴까요? 심리학적으로 이렇게 어떤 행동이 기대치에 어긋났을 때 더 기분이 나빠지는 것을 기대치 위반 효과라고 합니다. 물건을 줬다가 뺏는 것과 같죠. 반대로 가장 좋아하는 사람, 부정적인 점을 지적하다가 칭찬으로 마무리를 한 사람이었죠.
김 부장, 그 사람 이 일을 대충대충 하는 것 같은데 자세히 보니까 무척 철저한 사람이더라고. 이런 경우겠죠. 누군가에게 잘잘못을 모두 이야기해야 할 때는 먼저 잘못을 지적하고 나중에 칭찬으로 마무리를 짓는 것이 좋습니다. 사람들은 시작보다 끝 마무리에서 결론을 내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칭찬 하나를 소개해드리죠. 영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의 남자 주인공 잭 니콜슨은 강박증 환자죠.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는 그에게 오직 레스토랑 종업원 헬렌 헌트만이 인내심을 갖고 그를 상대해줍니다. 감동한 잭 니콜슨이 드디어 그녀에게 후회를 하게 됩니다. 이 대목에서 바로 이런 대사가 오고 갑니다.
Pay me a compliment, Melvin. I need one.
Well, my compliment to you is, the next morning, I started taking the pills.
I don't quite get how that's a compliment for me.
You make me want to be a better man.
That's maybe the best compliment of my life.